저는 그 작품을 하면서 정말 제가 좀 표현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내 마음에 있는 것들, 마음의 소리. 전 세상 살아가는데도 어떤 마음의 심장의 근육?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 상대와 대화를 하거나 뭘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 공감대를 끌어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부 사이가 됐든 부모 자식 관계가 됐든 어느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같은 생각과 같은 시각과 같은 생각을 갖는다는 게 중요해요. 그 공감에 대한 것. 누군가가 먼저 가고 따라가지고 함께 끌어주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글쎄 저만큼 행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늘 빈곤을 느낄까? 누군가하고의 어떤 저 사람하고 나와의 관계, 이것과 저거의 관계에서 비교하는 데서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데, 앉은 자리 집 한 채, 쉽게 말하면 내가 선 자리에서 내가 행복한 걸 느끼는 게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저는 좋은 그 어떤 보다 값진 선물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혼자서도 물론 행복할 수 있고 더불어서도 행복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함께라는 한 방향을 보고 같이 가는 것도 있고, 모여서 우리 왜 좋은 친구들하고 비 오는 날 <laughs> 모여서 삼삼 모여서 막걸리를 한잔하면서 그 행복한 느낌, 그런 것들을 정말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던 거고요. 저는 우리들의 삶 자체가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여기 제목이 인생은 축복이에요. 우리가 뭔가, 사람은 근본 뭔가를 추구하고 살아가요. 그게 뭐가 됐든 각자 형태만 다를 뿐이에요. 추구하는 게 다르지만 뭔가를 향해서 가고 있죠. 비슷하게 사람이 우리 얼굴을 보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다 달라요. 여기다 한 마리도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달라요. 하지만 다 가죠. 예. 우리가 손바닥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손가락에 지문이 있어요. 지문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 삶에 변하지 않는 것, 누군가 한번 태어났다가 누군가 반드시 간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삶이 정말 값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만약 영원히 산다면 그 어떤 가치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제한된 시간과 제한된 공간과 제한된 에너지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삶 자체가 이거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이 사람 삶 자체가 축복이라는 걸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고요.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저를 한번 다시 이렇게 세웠던 게 제 마음속에 어떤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이나 얘들은 열정은 기적을 낳는다는데 기적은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행하지 않고 마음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지. 내 주변에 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크고 작든 기적은 항상 존재해요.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속에 있는 걸 끌어내서 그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 저는 그 부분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얘는 가족 간에 대한 것들을 표현했는 건데, 저는 우리가 가장 만약에 살아가면서 가장 큰 에너지와 파워풀한 뭘 낼 수 있는 공간이 어디냐 그러면 저는 그건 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가정, 가족 간에 있어서 그거는 글쎄요. 특히 어머니들의 사랑부터 시작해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드는 게 저는 가족 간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무한하죠? 그 사랑은. 네, 그런 맥락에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세대가, 저희 부모님 세대가 그 사랑으로 둘둘 뭉쳐졌는 것들을 저희한테 주셨다 그러면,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의 세대 속으로 그 사랑이 또 내려가고, 그 아이들은 또 그 위에 있는 세대를 향해서 또 가겠죠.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삶이 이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끊어지면서 동시에 이어지는 거. 내가 누군가가 하다가 저희 어머니가 작년에 이제 <laughs> 저에게 다 떠나셨어요. 근데 이제 너무 신기한 것도 저희 조카가 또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 삶이라는 게 끊어짐과 이어과, 그러니까 소멸과 생성이 함께 있는 게 삶이구나. 그래서 저는 그 중심에 있는 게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저는 똑같은 모양이지만 같지 않고 크기가 또 다르면서 또 크면서, 이게 늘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스케치를 하면 얼른 보면 다 비슷비슷한 그림 같거든요. 근데 제 기준에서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근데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는 많은 어떤 생명체들이 나름은 정말 그냥 행복한 이거 말고 정말 진정한 내가 가지고 있는 충만한 한 삶을 태어나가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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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들이 내게 주어진 것이 너무나 감사해.
내가 누구하고 비교하는 삶이 아니고 내가 선자리에서 아, 나는 지금의 나의 이런 모습, 이런 욕구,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것들에서 너무 감사해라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한번 표현하고 싶은데, 저는 혼자 살아가는 삶보다 더불어 가는 삶에서 우리가 훨씬 많은 행복을 제가 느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식물을 키워보면 늘 빛을 향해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늘 따뜻하고 그리고 충만하고 그런 것들 향해서 우리가 조금 더 그 방향 나아갈 필요가 있다. 그런 면에서 처음 하나는 나로부터 시작하지만 더불어서 더불어서 우리가 가면서 정말 우리가 건전하고 이 사회 자체가 건강하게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이 어떤 사회 구성원들이 많으면 우리가 좀 더 행복하겠죠. 그런 것들을 한번 그림으로 늘 일기를 그림으로 그렇게 한번 표현하고 싶어서 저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